저는 완전 푹 자고 일어났고 지금 벌써 저녁 7시가 돼가지고 얼른 저녁 먹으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눈이 와서 지금 완전 무장을 했어요. 장갑까지 껴주고 여기 핫팩도 챙겼습니다, 오늘. 눈이 엄청 <laughs> 많이 와서 우산을 썼는데 이게 이렇게 써도 얼굴에 다 맞아. 저는 지금 인디언 카레를 먹으러 갑니다. 여기 인디언 카레라고 오비히로가 본점이고 체인점이 구시로에 딱 하나 더 있는데 거기가 진짜 맛있는 카레를 판대요. 문을 8시 반이면 닫기 때문에 그거 먼저 먹고 시간이 남으면 또 다른 명물인 로바타 야끼를 먹으러 가려 합니다. 로바타 야끼는 구시로에서만 파는 특별한 석쇠구이인데요. 해산물도 구워주고 고기는 안 구워주는데 해산물 구워주는 것 같아. 아무튼 배가 남으면 그것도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인디언 카레를 파는 곳입니다. 딱 봐도 인디언 아저씨 모자 쓰고 있는 모습 인상적이죠.
いらっしゃいませ。1名様ですか？
はい、1名です。
こちらカウンター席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すすめありますか？
おすすめは、インディアンルーにカツトッピングが、はい、そう。
これですか？辛さが。ああ。おすすめは普通じゃなくて、これ辛いんですか？
普通、これが普通で。一番辛いやつ。
本当に辛いですか？
極辛。
ではこれで。
これで。はい。
<laughs> 인디언 카레 기본으로 시켰고 제일 매운맛으로 주문했어요. 뭔가 제일 매운맛으로 해도 그렇게 안 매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른 데랑 다르게 냄비를 가져오면은 테이크아웃 해주는 그런 문화가 있어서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집에 가서 따뜻하게 데워 먹으라. 좀 평범한데? 그냥 카레 돈가스 올려준 맛이에요. 원래 여기 야채 카레가 더 유명하다고 하는데 야채는 한정 수량으로 늦게 오니까 품절이 됐어요. 하나도 안 매운데? 오히려 딱 좋은 매콤함이에요. 근데 확실히 일본 다른 데서 시키면 밥 되게 양 적은데 이게 밥 양 작게 한 건데도 되게 푸짐해요. 이렇게 해서 얼마냐면 8,000원. 테이크아웃 하면 가격이 조금 더 싸요. 몇백 원. 용기를 또 따로 하면은 70엔 정도 붙네요. 그래서 다들 냄비를 가져오나 봐요. 고기 되게 부드럽다. 밑반찬인 것 같습니다. 이게 매운 오일이에요. 조금만 먹어볼까? 카레가 묽지 않고 뭔가 뻑뻑해. 그래서 뻑뻑한 카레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맛있게 잘 먹을 거예요. 맛있네. 메론 소다 시켰어요. 색깔이 완전 독국물색.
매운맛은 별로 안 나고 그냥 사이다 맛 같아.
다음으로 저는 로바타 야끼를 먹으러 갔습니다. 들어가니까 할머니 한 분이 앉아서 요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참고로 로바타는 일본어로 난로 옆에서 요리라는 뜻입니다. 저는 가장 기본 메뉴인 고등어 구이를 주문했습니다.
배가 불러가지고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
뼈 바르는 게 쉽진 않았지만 크게 한 점 떼서 먹어봤습니다.
그냥 평범한 고등어 구이고 모르겠네. 그냥 퍼포먼스 보러 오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 생선살에 이 무를 얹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 리뷰 보니까 버터 감자 구이가 유명하더라고요.
호일에 감싸서 구워진 감자 하나를 먹어봤습니다.
그냥 평범한 감자구이야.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굳이 뼈를 버릴 수 있는 진짜 조개 껍질인 것 같아요. 처음에 간이 안 맞는 줄 알았는데 간장을 뿌리니까 딱 간이 맞더라고요. 이 집이 70년 된 되게 오래된 노포더라고요. 로바타가 시작된 원조 가게라고 합니다. 구워주시는 할머님도 연세가 꽤 되신 것 같아요. 연세가 되셨는데도 이렇게 열심히 구워주시는 모습 보니까 되게 신기해요. 근데 하나 아쉬운 게 있으면 여기 메뉴판에 가격이 안 적혀있어요. 얼만지 모르고 시켜야 돼요.
전 조금 늦게 갔기 때문에 다른 손님들이 다 떠나고 나서도 남아서 먹고 갔습니다.
저는 이제 저녁 다 먹고 호텔로 돌아갑니다. 로바타 뭔가 맛은 제가 기대한 만큼은 맛있는 건 아니었지만 70년대 노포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카레를 먹고 난 다음에 먹은 거라서 그렇게 느낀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격이 진짜 비쌌어요. 제가 고등어 한 마리에 감자구이 하나 그리고 우롱차 하나 시켰는데 3,000엔 나왔습니다. 약 3만 원이죠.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곳이라 그런지 가격을 조금 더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조 로바타라는 그런 타이틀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 쿠시로 오시면은 한 번쯤은 도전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지금 저녁 9시 반쯤 됐는데 눈이 와서 그런지 거리가 되게 한산해요. 차도 없어. 한 대 있어요. <laughs> 네, 호텔에 거의 다 도착을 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눈이 많이 와요. 너무너무 예쁘게 옵니다. 여기가 도로인지 인도인지 잘 구분이 안 가요. 내가 도로로 걷고 있었네. 네, 일로 가야겠다.
밤에 눈이 오는 걸 보는 건 낮에 보는 거하고는 또 색다른 느낌이더라고요. 가로등에서 비치는 눈발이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자고 일어났더니 눈이 엄청 쌓였어요. 짠. 와, 완전 제설 타고 난리 났어. 네, 저는 카테동이라는 걸 먹으러 갈 건데 카이텐동이랑 비슷한 건데 이제 다른 점이 뭐냐면 건너야 돼. 카이텐동은 그 해산물을 사장이 직접 정해진 것만 넣잖아요. 근데 카테동은 제가 직접 해산물을 골라서 밥에 얹어서 덮밥처럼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laughs> 저는 카테동 파는 섹션을 찾아봐야겠습니다. 저기 있다. 여기서 식사를 하는 건가 봐요. 여기서 먼저 밥을 먼저 사야 되는가 봐요. これでお願いします。あ、これ一つください。これも一つください。これください。あ、これください。あ、はい、終わる。 이렇게 다 골랐고요. 한 2만 원 조금 넘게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숟가락을 안 주고 젓가락으로 먹어야 돼요. 얘를 와사비를 간장에 넣어야 돼. 밥이랑 흰살 생선 먼저 먹겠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되겠지? 살이 진짜 부드럽고 확실히 더 신선한 것 같습니다. 이거 밥도 스시초밥이에요. 양념이 돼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요 우니가 제일 비쌌어요. 이게 한 6,000원. 우니도 한번 먹어볼게요. 우니 너무 맛있어. 우니가 제일 맛있네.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가장 기름기가 많은 이걸 그냥 간장을 뿌릴까? 이렇게. 완전 맛있어요. 입에서 살살 녹는 맛. 확실히 제가 먹어본 해산물 중에 여기가 제일 신선한 것 같아요. 그리고 스칼롭. 너무 맛있잖아. 어느 정도 먹었으니까 한번 비벼볼까 봐요. 알하고 같이 먹는 거지.
생각 없이 막 담으면 한 5만 원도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스스로 좀 자제를 했는데 해산물이 막 100엔, 막 200엔, 300엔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가격이 싼 것 같아가지고 그냥 진짜 생각 없이 막 시키면 한 5만 원 나올 것 같아요. 전 깨끗하게 다 비웠습니다. 여기 털게인가? 그게 되게 유명한데 양도 많고 가격도 좀 비싸가지고 아마 한 2명 이상이 오면은 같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못 먹고 가서 좀 아쉬운데 이거 다 먹고 아직 시간 좀 남았으니까 카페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가려고 했던 카페는 이젠 놀랍지도 않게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대신 근처를 산책했습니다. 구시로역에 가서 대기하고 있는데 관광열차가 한 대 와 있더라고요. 이제는 보기 드문 증기기관차라 다들 열차를 구경하러 갔습니다. 저는 그냥 앉아서 구경했지만요.
저는 지금 막 기차를 탔고 총 약 5시간 정도 걸리는 열차 여행이 되겠습니다. 이게 지정석 표인데요. 이거를 보통 여기다가 꽂아놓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역무원이 지나갈 때 확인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다 보통 여기다 끼워놓는 것 같더라고요.
오비히로에서 못 먹었던 타이야끼를 구시로에 와서 한 마리 샀습니다. 안에는 슈크림이 들어있고요. 맛은 조금 밀가루가 두꺼웠고 역시 한국 붕어빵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열차가 해안가를 따라 달리니 바다도 볼 수 있었고 또 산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아름다운 경치였고 5시간이 덜 지루했습니다. 노보리베츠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니 픽업을 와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こんにちは。はい、泉行きましょう。
제가 예약했던 료칸이었습니다. 봉고차에 탑승을 했습니다.
저는 노보리베츠역에 도착했고 료칸을 오늘 예약했는데 역까지 픽업을 와주셔서 셔틀을 타고 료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보리베츠는 홋카이도의 남쪽에 있고 온천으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역입니다. 이즈미. 방이 생각보다 넓어서 되게 좋은데요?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경치 좋고요. 냉장고도 있고요. 안에는 물이 있네요. 그리고 가습기인 것 같고 끓일 수도 있고 TV도 있고 그리고 여기 유카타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장롱 여분의 이불이 있습니다. 저 여기 9만 원에 예약했거든요. 근데 9만 원에 오늘 석식하고 내일 아침 조식하고 포함이에요. 여기 노보리베츠 지옥 온천이 되게 유명한데 그쪽에 있는 온천들은 좀 가격이 나가는 것 같아요. 봤던 제일 싼 게 한 20만 원 정도? 조식, 석식 포함해서. 근데 여기는 거기에 비해서 반값에 예약을 할 수 있어서 바로 했는데 여기에 픽업도 와주고 픽업 와주면 5분도 안 걸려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또 역에 내려준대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굉장히 만족하는 숙소입니다. 네, 저는 온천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산책을 나왔습니다. 앞쪽에 바다가 있더라고요. 와, 경치는 엄청 좋은데? 어머, 저기 뭐 갈매기가 있어. 바다라 그런지 갈매기가 있어. 여기는 카페인데 오후 4시에 문을 닫는데요. 아, 경치 너무 좋다. 여기까지 왔는데 조금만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야, 아무도 안 밟은 눈. 근데 조심해야 돼요. 이게 발 잘못 디디면 쑥 빠지는 그 구간이 있어. 근데 진짜 다행인 게 날씨가 별로 안 추워요. 저 유카타 입었는데 그렇게 춥지가 않네요. <laughs> 저기 정자가 있어요. 정자까지만 가보자. 우와, 여기 이렇게 좋은 데가 있었다고? 아, 여기 여름에 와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야, 경치 좋다. 여기 뒤에도 엄청 경치 좋아요. 저게 제가 묵고 있는 료칸. 여기 이렇게 경치가 좋은데 9만 원이라는 게 진짜 믿기지가 않는다. 와, 너무 좋은데? 이제 춥다. 돌아가자. 배도 고프다. 그땐 내가 밟았던 발자국 따라서 가야 돼요. 그래 안 빠져. 저는 이제 방에 돌아왔고 밥 먹기 전에 온천욕을 먼저 하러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목욕 후에 뵙겠습니다.
온천 영상은 다음날 아침에 아무도 없을 때 촬영했습니다. 아침에 일출을 보면서 온천을 즐겼고요. 앞쪽에 바다를 보면서 천천히 느긋하게 온천욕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막 목욕을 끝내고 왔고요. 제가 보니까 유카타를 찾아보니까 반대로 입었더라고요. 앞에서 볼 때 Y자 모양이어야 되는데 오른쪽 옷깃이 위로 가면은 왼손잡이들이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하고 오른손잡이들은 오른쪽 깃이 이렇게 올라가게 이렇게 하는 게 맞대요. 그리고 제가 입은 방법은 그 죽은 사람들이 입는 방법이고 살아있는 사람은 왼쪽 옷깃이 위로 가게 입어야 된다고 합니다. 다시 갈아입고 올게요.
아무튼 이렇게 목욕을 끝내고 왔고, 목욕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앞에 바다뷰가 이렇게 쫙 보여가지고 너무너무 좋았고, 사슴을 봤어요. 제가 두 마리나 그 엉덩이가 하얀 노루 같은 그런 사슴을 봤는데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한 10m 떨어져 있었거든요. 근데 산속에서 막 걸어서 올라간 걸 봤는데 저랑 눈도 마주쳤어요. 한 1분 동안 눈싸움을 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쉽다. 이 카메라에 못 남겨서 아쉽다. 그러면 이제 저 밥 먹을 시간이 다 돼서 식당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 식당인데 이름이 써있어. はい.
Room number?
아, 112.
はい。
はい. 오늘 저녁은 스키야키입니다. 스키야키는 좀 끓여야 되니까 기다리고 다른 거 먼저 먹어볼게요. 何から食べるんですか？
うん。
これ
好きな、好きなもの。
好きな、
で、あと、ライス、ライス、スープ、デザート。
はい。ライス。スープ、あ、今、
今、お持ちして、お持ちしますね。
お持ちします。
持ってきます、こっち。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はい。
<laughs> 일단 이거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아, 그라탕이구나. 이 안에 치즈 있어.
いらっしゃいませ。ごめんなさいね。ご飯のお供に鶏のそぼろです。
これついて、あ、はい、わかりました。
はい、そうです。はい。食べてください。はい。
고기를 주셨거든요. 이걸 밥에 얹어 먹으래요. 돼지고기 조림 같은 맛이에요. 얘는 단무지. 단무지 안 먹어. 회를 먹어볼게요. 이거 뭔가 참치 같아. 완전 신선해. 고등어 조림이네. 너무 맛있다. 담백하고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오리고기도 있습니다. 감자 샐러드랑 같이 먹는 건가? 감자 샐러드에 고구마까지 삼합으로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다. 배고프니까 더 맛있어. 계란을 먼저 깨야 돼.
제가 이때 계란을 부어버렸는데 원래 날계란에 고기를 찍어 먹는 거더라고요.
스키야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두부랑 야채, 버섯. 고기가 다 뭉쳤어. 근데 계란이 좀 빨리 익어버렸어.
완전 부드럽고 딱 간이 딱 적당하게 잘 된 것 같아요. 뭔가 밥 비벼 먹고 싶은 그런 맛? 숟가락이 없어서 좀 아쉬워요. 국물하고 이렇게 떠먹고 싶은데 숟가락이 없어.
그래도 구시로에서 캇테동 먹어봤다고 젓가락 쓰기가 조금 더 익숙해졌습니다.
너무 배부르다. 너무 잘 먹고 방으로 갑니다. 이런 것도 파네? 머리 수건. 어머, 과일 인형 있잖아. 귀엽다. 여기 우유가 있네. 이거 내일 온천욕하고 마셔야겠다. 사실 여기 근처에 아무것도 없어요. 편의점도 없고 가게도 없고 차가 없으면 나가지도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 숙소에 짱 박혀 있어야 돼. 진짜 쉬러 오는 곳인 것 같아요. 할 거 없으니까 조금 있다가 잠이 안 오면 온천이나 한번 더 들어갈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눕방 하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앞으로 눕방 자주 해야 될까 봐. 그러면은 여러분 내일 아침에 봐요. 안녕. 사실 아까 온천욕 하고 몸무게를 재봤는데 살이 너무 많이 찐 거예요. 제 옛날 영상하고 비교해봐도 지금 살이 엄청 올랐을걸요? 엄청 통통해졌어. 내가 봐도. 저는 이번 여행까지만 먹고 여행 끝나고 나서는 빡시게 다이어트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왜 눕방이 최적의 장소인 줄 아세요? 이 버튼이 뭐게요? 이거 조명 조절해주는 버튼이에요. 따뜻하게, 그리고 미디엄, 이거는 쿨. 밝기 조절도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완전히 끄는 것도 가능. 완전 신기하죠? 자, 봐봐요. 밝기 조절. 이건 뭐지? 우왕. 귀 좀 트이라고 일본 방송을 보고 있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챗 GPT한테 한번 물어볼까 봐요. 얘가 들으면 해석이 가능할까? GPT야, 내가 지금 일본 방송을 보고 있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거든? 네가 좀 잘 듣고 통역해서 알려줘.
내가 지금 네가 보는 일본 방송의 소리를 직접 들을 수는 없어서 통역해 줄 수가 없어. 혹시 방송 내용을 영상이나 음성으로 녹음해서 알려주면 그걸 바탕으로 번역해 줄 수 있어. 아니면 화면에 나오는 자막이라도 적어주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아니, 내가 방송을 소리를 크게 틀어줄게. 네가 한번 들어봐봐.
네가 통해서 충분히 볼 수 있는
다시 들어봐봐.
私の父がフランチャイズ加盟店オーナーだったので。
지금 방금 정확하게 번역했어요.
2030年度までに総額2兆円、約132億ドルの自社 株式取得の実を 予定してします。
블루스타의 인수 저지를 위해 세븐앤아이에는 주가를 올리는 것이 요구된다. 그래서 내놓은 대책이 이것이다 라는 뜻이야. 세븐앤아이가 어떤 전략을 발표한 내용이 디지털 주식 매입이라는 뜻이야.
2 兆円規模 の。ま た、北米 でコンビニエンスストアを運営する子会社 については。
디지털 관련 기업들의 주식을 대규모로 사들이는 내용인 것 같네. 2026년 중에 주식을 상장시킨다고 발표했다는 의미야.
この串田のバーチャルペアに思考学として どういうふうに向き合ってい くのか。
코바야시 씨가 관련된 회사나 사업의 주식 상장 계획에 대한 내한 내용 같아.
I'm not going to comment on any specific discussion points with
완전 대박. 예능 보여줬을 때는 번역을 잘 못했는데 천천히 말하는 기자회견 같은 거는 진짜 완전 거의 막 한 80% 정확하게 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거의 맞는 것 같아. 아무튼 GPT 이렇게 AI 발전이 너무너무 놀랍고 진짜 너무 충격적이다. 와, 이러면은 미래에는 진짜 외국어 공부할 필요가 없겠는데? 아, 이걸 또 어떻게 여행에 써먹을까 좀 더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아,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오. 아, 중국 갔을 때 이 AI 써볼걸.
父と私がいつも頼むのはこのお店のオムライス。ふんわりとろとろ卵とご飯と熱々デミグラスのハーモニー。まるでよ。